이른 겨울 아침, 털모자에 장갑까지 든든하게 차려입은 할머니가 집을 나섰습니다.
나오니까 햇빛이 꽤 따뜻해. 그래도 운동 할만하고. <laughs> 그 나이 들어서는 햇빛을 한 십 분 이상은 이렇게 노인네들은 이렇게 예, 햇빛을 쏴주면은 너무너무나 그 비타민 뭐 D라는 거가 이렇게 흡수해가지고 네. 건강상 좋대.
할머니가 즐겨 찾는 집 근처 동산. 부지런히 걷는 이 길을 따라가 보면 또 하나의 건강 비결을 만날 수 있다는데요.
이게 여기 골반, 이거, 이 운동이 잘 되는 거야, 이게.
매일 아침 간단한 운동으로 건강을 다스린다는 할머니. 곳곳에 설치된 운동기구를 이용한 몸풀기를 시작으로 크게 숨을 고르며 전신을 움직이는 맨손 체조도 잊지 않고요. 할머니에게 제일 중요하다는 관절 운동에 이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. 내 건강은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것이 할머니의 건강 철학입니다.
자신이 자꾸 건강 관리를 열심히 함으로써 내가 건강해지는 거니까 남한테 예, 의존을 안 하고 의존을 안 하고 스스로가 자꾸 개척하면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이름으로써 내가 또 행복해지고 또 이웃과 모든 우리 자녀들한테도 늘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고.
혼자 생활하기 때문에 더 아프지 않고 건강해야 한다는 것이 할머니의 지론.
이거 문을 닫아놔도 이렇게 먼지가 미세먼지가 가네. 우리 애들 어릴 적 가족 사진 하나도 시집도 안 가고 어릴 적에 우리 막내가 얘가 세 살 적인가 아마 요럴 때요. 얘가 제일 큰 딸, 요거 중학생 때, 요거 둘째 딸, 셋째 딸, 넷째 딸 안고 있는 애기가. 딸 부자. 어, 어쩌다가 보니까 아들은 못 낳았어. 안 낳은 게 아니라 못 낳지. 예.
네 명의 딸과 열 명의 손자 손녀들은 서울, 부산, 바다 건너 뉴질랜드까지 멀리 떨어져 살고 있는데요. 홀로 지내는 것이 외롭지는 않을까요?
뭐 나는 이렇게 쓸쓸하고 뭐, 뭐 고독하고 이런 거는 별로 아직은 느끼지 않는데 명절 때 혼자 있을 적에는 더러 그러지. 자녀들이 또 거기 있은 날 아무래도 딸들이니까 명절날은 못 와. 시집축에 아무래도 속해 있는 애들이라 그래서 그 다음에 오는 날은 오는 날이면 기대하면서 그냥 기다리다가 또, 또 그런 거 저런 거 딱 싹 날라버리니까 괜찮아.
외롭고 적적할 때마다 찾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
연결이 되지 않아.
첫 번째 친구는 바쁜 모양인데요. 또 다른 친구를 찾아 전화를 걸어봅니다.
어, 그러면 그렇게 알고 내가 기다릴게. 이따 만나.
구경하고 맛보고 즐기며 데이트하기에 어디 장터만한 곳이 또 있을까요? 콧바람도 쐬고 장도 볼 겸 커다란 장바구니도 챙겼습니다.
아, 여기 왔다. 어이 와.
언제 만나도 반가운 친구들.
오래 기다리셨어?
그러니까 어, 조금 기다렸지. 조금 기다렸어.
네, 얼른 가셔, 가셔.
어, 어, 가자고. 요, 요, 요 아래로 내려가자고.
점심은 잡섰어요?
점심 먹었어?
네.
어.
본격적으로 데이트가 시작됐는데요.
내 끌고 갈게.
아니야, 됐어. 내가 여기서 배 샀어, 만 원어치.
탐스러운 딸기 향에 발걸음을 멈춥니다.
이거는 얼마야?
저, 그거 만,
하나 만 원.
요것도?
예, 만 원짜리.
언니야, 요걸 낼래, 요걸 낼래. 하나 사드릴게.
나?
응.
내 나를 왜 샀어?
내가 하나 사줄게.
요거 이뻐서 사주시나 보죠.
네.
네.
맛있게 생겼어. 냄새가 폴 올라. 냄새가 여기까지 나온다.
잡수시라고 언니. 저, 저 이쁘게 생긴 거 언니같이 생긴 거 하나 사드리는 거지.
웃음소리 멈출 줄 모르는 장터 데이트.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? 장터 나들이의 백미는 바로 군것질 아니겠어요? 따끈한 어묵 한 입 또 안 먹어주면 서운하죠.
여기 맛있겠지? 어, 이거 뭘로 이걸 했네. 안 보여서.
아무리 좋은 구경거리에 산의 진미가 있다 해도 함께 나눌 친구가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?
위원님이 몇 되셨을 것 같아요?
어머니?
예.
아, 글쎄. <laughs> 젊어 보이셔.
그러니까 연세를 맞춰보라고.
한 칠십 한, 칠십 한.
참 어렵다.
<laughs>
팔십 대 후반.
나이만 젊은 줄 아세요. 운동도 얼마나 산에도 얼마나 잘 타고요. <laughs>
어우, 엄마 진짜.
하모니카는 죽여줘요.
그야말로 죽였어요.
친구들의 늘어지는 자랑에 어깨 힘이 절로 솟아납니다.
엄마 건강하세요.
아, 많이 팔아요?
네.
어, 예, 예.
또 오시고.
그날 밤 어김없이 혼자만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친구들도 없는 저녁 시간엔 외로움을 어떻게 이겨내는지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. 티비를 보다가 오늘 배운 하모니카 연주도 한번 해보는데요. 메시지 알림음이 울리자 확인을 하고 답장을 쓰며 방 안으로 들어가는 할머니. 쉴 새 없이 도착하는 메시지들. 확인하고 답장하고 또 확인하고 답장하기에 여념이 없는 할머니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. 할머니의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. 사랑의 메시지 덕분에 외로울 틈도 없다는데요.
제일 친한 사람하고 명자하고 월남이한테 서로 저 이걸 받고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래요. 나한테 요즘 제일 즐거움을 주는 사람은 김월남이, 이명자 그 둘이서 나한테 희망과 또 기쁨과 아, 뭔가 이 쓸쓸함이 없이 늘 같이 이렇게 해주니까 최고. 우리 친구 중에 최고. <laughs>
함께 웃고 서로 챙기고 뭐든지 나누는 건 기본이고요. 멀리 있는 가족들의 빈자리를 꽉꽉 채워주며 어딜 가나 꼭 붙어 다니는 참 좋은 단짝 친구들입니다.
건강관리 잘하고 다니는 거면 그 얼마나 행복해.
언니는 백이십 원 사실겨.
백이십. 백이십? 아이고, 끔찍해.
큰일 났어. 백이십 원, 백이십 원 늦게 낼 것 같은데.
그러면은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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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구십까지만 살래.
안 돼, 안 돼.
안 돼?
아니야.
저승사자한테 가서 와 이런 얘기 해야 돼.
언니는 백여 살은 늦게 내. 내가 볼 때 백여 살은 저 더 살으실 것 같아.
백 살까지는 살아.
그러면 가서 전화 걸어가지고서는 연장해달라고 그래.
어, 백 살까지는 살아. 내가 좀 쓸게. 백 살까지는 살아.
어, 그래, 그래, 써, 써봐.
네.
어, 안 쓰면 안 돼.
네.
자주 보는
자주 보고 제일 힘을 얻고, 제일 힘을 얻고.
우리 세 사람 삼총사야, 뭐.
팔십 대, 칠십 대, 육십 대, 삼 대.
골고루, 골,
데이트를 끝내고 할머니 집으로 놀러온 친구들.
어, 핀.
그런데 할머니 삼총사는 신발까지 똑같네요.
커플이야, 진짜. 삼총사 커플 신발. <laughs> 뭐든지 같이 해. 죽어도 같이 죽고. 아, 아니요. <laughs> 그건 난 못해.
어, 그건 아니에요.
우린 너무 뭐가 잘 맞아요. 주위에 여러분이 계시지만은 가장
안 먹을래. 배불러 죽겠어.
다 먹어봐.
셋이 세대별로 잘 맞는 사람이에요, 우리
맛있다.
나 이 토마토, 방울토마토.
사- 세 명이.
그 유, 유사촌이라고 이웃의 친구들이 좋으니까 저절로 또 아주 즐겁고 행복하고 늘 그래. 늘 행복한 것 같아. 내가. 내가 생각을 해도.
같은 취미를 즐기고 함께 시간을 나누다 보니 웃는 모습까지도 닮아갑니다. 언제 어디서든 함께하며 마음으로 이어진 또 하나의 가족. 외로운 시간을 채워주는 단짝 친구들은 할머니의 중요한 장수 비결입니다.
멀리 있는 가족이나 자식보다 매일 볼 수 있는 이웃사촌, 특히 단짝 친구가 있으신 게 할머님의 건강 비결로 생각됩니다. 이런 단짝 친구들은 뭐 몸이 아프거나 뭐 애롭거나 급한 일이 있을 때 바로 도와드릴 수 있고, 특히 하모니카라는 같은 취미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같이 하고 즐거움을 같이 나누시는 게 이 할머님의 건강 비결로 생각됩니다.
구순을 바라보는 나이이지만 할머니에게도 꿈이 있습니다. 건강을 찾아주고 새로운 세상을 알게 해준 하모니카의 즐거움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건데요.
많이 잘하시네. 너무 잘한다. 어, 허공, 허공은 아주 완전히 마스터 됐어. 와서 이렇게 내 아는 것만큼만 이렇게 가르치는 거죠. 가르치는 것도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배우고 서로 즐기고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갖는 겁니다. 이게. 예. 앞으로 뭐 죽기 전까지는 난 계속해서 이걸 배우는 거로다가 어느 정도 갈지는 모르지만은 아직은 이제 멈추지는 않아요. 절대로.
하모니카 언니 김경희 할머니의 행복 멜로디는 멈추지 않습니다.
오늘은 내가 쏘는 거니까 들 마음 놓고들 잡숴요. 밥하고 비벼 먹으면 맛있어.
제가 술 대고 맛있는 것도 대접할게요.
그래, 내 기대할게. <laughs>